반복되는 얘기인데요. 굉장히 안타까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저희가 이제 삼동이나 초월에 그 체계적으로 개발, 합리적으로 개발을 하고자 용역 17억을 들여서 용역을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예, 그거 뭐 끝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무분별하게, 예, 개발 허가가 가능하도록 조례를 개정 이렇게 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심한 그 뭐랄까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예. 저희가 비도시 지역을 좀 합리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몇 년을 못 참고, 예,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시급히 이 조례를 추진해야만 했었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의문스럽고요. 의아하고요. 예. 또 그래 또 이로 인해서 또 광주 시민이 감내해야 할 고통을 생각하면 정말 참담한 느낌입니다. 심정입니다.
우리 위원장님.
지금 우리 광주시가 보면은 내년도 총선에 맞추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거를 이제 운동장 공사라든가 이제 종합운동장 지금 그렇게 급한 게 아니거든요. 저희가 도로를 먼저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삶이 먼저지 운동장이 먼저냐. 체육도 중요하죠. 저도 체육인이에요. 그러나 시민을 살피면서 운동장이 가야지 1, 2년 늦어도 상관없지만 지금 저희 광주시 같은 경우에는 종합운동장에 모든 거를 다 쏟아분다는 정도예요, 지금. 그러니까 참 저희도 시 정책에 우리가 지금 관리감독도 하지만 걱정도 많고 지금 우리 가나 컨퍼런스도 25억인가 35억이면 된다 그랬던 게 100억이 넘게 들어가게 생겼어요. 지금 우리가 뭐가 선과 후를 모르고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이제 12월 달 되면 저희도 이제 우리 시에서 뭐 해외 가고 뭐는 것도 다 이제 따져보고 이것저것 따져보겠지만 지금 앞으로 좀 시끄러워지긴 할 것 같아요. 12월 달 정도 되면은. 지금 저희가 파악하지 못한 점이 지금 하나하나 드러나는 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저희도 이제 의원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꼼꼼히 챙겨서 진짜 우리 집행부하고 진짜 싸우는 한이 있더라도 꼼꼼히 챙겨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도. 이상입니다.
우리 오현님.
우리 광주시는 지구단위 계획이나 성장관리 방안으로 아주 체계적으로 개발을 해야 할 필요가 굉장히 절실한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우선인지 앞뒤 계산 없이 이렇게 조례를 개정을 한다던가 그리고 어떤 사업에 집중을 한다든지 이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지금 없다고 보여져요. 어떤 게 시민의 생활에 질을 높여줄 것인지, 복지를 향상할 건지 이런 거에 집중을 하지 않고 그냥 보여주기식의 이런 행사들이라든가 이런 사업들에 집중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정말 광주 시민을 위한 정책, 광주 시민이 행복한 이런 광주를 만들기 위한 이런 사업들로 꼼꼼히 살펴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